안녕 하세요. 최주입니다. 아니다, 멍멍TV입니다. 오늘은 아니 빡종타입니다. 뭐야, 조 칠가이는 칠가이가 한 마리 있네요. <clears throat> 요즘 라이브 할까 생각 중인데 댓글에 남겨주시면 고맙습니다. 고맙겠습니다. 제가 요즘 라이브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게임 라이브 아니면 썰품 라이브 뭐 그런 거를 하려고 합니다. 뭐 댓글로 어떤 거 할지 남겨주시면 고맙고요. 제가 일단 게임 하는 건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몰라가지고 제가 더 배워서 와보겠습니다. 일단은 트롤 아시죠? 여기 빡종타. 자, 그분을 모르겠습니다. 신고할 겁니다. 일단은요, 그분을 대충 혼내줌. 뭐야, 저 베이컨님 <laughs> 귀엽네요. 에, 갑자기 오빠가 아니 하지 마라. 아니, 오빠가 갑자기 <laughs> 방해해요. 저 이러니까 또 자는 척해. 잠시만요. 안 되네. 저희 오빠십니다. 엄청 못생겼어. 갈게. 뭐 씻어야 되는데요. 갈게. 잠시만. 어? 너무.